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급스러운 디지털 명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 디스플레이 아이디만 있으면 누구든 오 분 안에 디지털 명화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. 먼저 내 광고 컨텐츠 페이지 하단에 광고 생성 버튼을 눌러 새로운 광고를 만들어줍니다. 광고의 제목과 사이즈를 지정한 후 광고 구성 페이지로 이동합니다. 기본 전체 화면 사이즈의 component를 더블 클릭해 명화의 프레임이 될 액자를 샘플 파일에서 선택해줍니다. 마음에 드는 프레임을 선택한 후 확인 버튼을 눌러 적용합니다. 우와! 정말 멋진 프레임이 아주 쉽게 추가되었네요. 이제 새 component를 추가해 액자 안의 빈 공간에 맞춰 사이즈를 조절해줍니다. 그리고 component를 더블 클릭해 들어갈 명화를 추가해줍니다. 원하는 사진을 모두 체크해줍니다. 사진이 모두 추가되었으면 원하는 순서에 맞게 정렬해준 후 적용해줍니다. 정말 감쪽같이 사진이 액자 안에 추가되었네요. 그런데 작품을 감상하기에 시간이 너무 짧은 것 같아 사진이 조금 더 천천히 넘어가게 조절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림이 들어간 component를 더블 클릭한 후 지속시간을 십 초로 변경해줍니다. 그리고 만약에 만들기 귀찮으시면 샘플 광고 컨텐츠 페이지에 이미 만들어진 광고 컨텐츠가 있으니까 복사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
복사된 광고 컨텐츠도 앞에 보셨던 것처럼 프레임과 사진만 변경해서 저장해주면 아주 간단하게 수정이 가능합니다. 앞으로 세로 버전과 정사각형의 컨텐츠도 추가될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마이디스플레이로 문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